네, 안녕하세요. 산타한 제이슨입니다. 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코스는요, 설악산의 아름다운 경치를 케이블카로 쉽게 돌아볼 수 있는 네, 권금성 코스입니다. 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설악산 권금성은 네, 설악동 탐방지원센터에서 케이블카로 오를 수가 있죠. 설악산은 굉장히 아름답지만 단점이라고 하면은 좀 힘들다는 것이 있죠. 등산에 웬만큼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대청봉을 오르기가 굉장히 힘들고요. 울산바위를 오르는 것도 등산이 처음이신 분들한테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하지만 권금성 코스는 네, 해발 칠백 미터 정도까지 케이블카로 올라가서 케이블카를 내려서 한 십 분 정도만 가면은 네, 정상에 도착하는 코스여갖고요. 누구나 추천하는 코스입니다. 등산하시는 분들은 좀 안 좋아할 수 있겠지만은 속초 근처에 갔는데 일행들이 등산을 안 한다 그럴 경우 이렇게 살살 꼬셔서 갔다 오기 좋은 것 같아요. 권금성이라는 이름은 네, 몽골 시대에 권씨 장군과 김씨 장군 두 장수가 하루 만에 뭐 성을 쌓았다 해갖고 권금성이라 불린다고 해요. 실제 현재는 성은 남아있지 않습니다. 제가 칠월 달에 갔다 왔는데 칠월 달에도 아름답지만은 제가 사진을 좀 찾아보니까 네, 눈 왔을 때랑 그리고 단풍철에는 훨씬 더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케이블카로 관광 삼아 가기 좋은 것 같아요. 등산하시는 분들은 물론 등산을 해서 뭐 울산바위나 대청봉이나 공룡능선 가시는 걸 더 좋아할 수 있지만은 뭐 속초나 양양에 등산 안 하시는 분들이랑 같이 갔을 경우 이렇게 살살 꼬셔서 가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예, 권금성 자체가 나중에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반전 바위예요. 그래갖고 등산화가 있으면 편하긴 한데 근데 뭐 다른 걸로도 조심조심 다니면 될 것 같긴 합니다. 접근성은 네, 속초에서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면 버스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올라가시면은 네, 일단 케이블카에서 보는 울산바위가 굉장히 아름답고요. 그리고 외설악, 공룡능선 쪽이 굉장히 아름답게 보입니다. 네, 사진 몇 장 보여드리고 좀 시작을 할게요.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건데 사진은 실제 감동의 십분의 일, 백분의 일밖에 못 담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가서 보시면 훨씬 더 아름다우니까요. 시간 되시면 꼭 가서 보시길 추천합니다. 네, 이게 권금성 사진이에요. 권금성을 바라보는 사진이고요. 네, 권금성에서 예, 외설악 방향, 여기가 일이칠, 공룡능선 일이칠오봉입니다. 이쪽이 마등령이고요. 단풍철에 찍은 사진입니다. 네, 이건 케이블카 올라갈 때 찍은 사진이고요. 네, 케이블카 올라갈 때 울산바위를 찍은 사진입니다. 예, 이건 권금성에서 네, 외설악 방향을 보고 찍은 사진입니다. 네, 그리고 이건 권금성에서 속초 방향을 보고 찍은 사진이고요. 예, 이것도 권금성 안쪽에서 저 외설악 방향을 좀 광각으로 한번 찍어본 겁니다.
네, 이거는 케이블카 타는 곳에 있는 전망대에서 찍은 사진이에요. 네, 울산바위가 보이는데 아, 여기 사진이 잘 안 나오더라고요. 자세한 건 좀 뒤에 어디서 사진 찍는 게 좋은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케이블카 전망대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네, 이건 케이블카 안에서 여기 불상 있잖아요. 설악동 탐방지원센터 국립공원 들어오시면은 큰 불상이 있거든요. 큰 불상을 찍은 겁니다. 여기까지는 제가 찍은 사진이고요. 네, 혹시 좀 아쉬워서 제가 그 권금성 케이블카 홈페이지 가서 겨울에 찍은 사진 한 장 갖고 왔습니다. 확실히 산은 겨울이 예쁜 것 같아요. 겨울이 진짜 예쁩니다. 네, 이거는 단풍 시즌에 찍은 사진입니다. 프로가 찍은 사진은 다르네요. 진짜 예쁘죠? 네, 그리고 겨울에도 와, 진짜 눈꽃 폈을 땐 이렇게 예쁨, 예쁩니다. 네, 산은 진짜 겨울산이 저는 최고 예쁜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뭐 산행 코스나 찾아가는 길 이런 걸 설명해 드릴 건 없는 것 같아서 네, 간단하게 팁만 몇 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찾아가는 거는 네, 설악동 탐방지원센터라고 네비 어플이나 아니면 지도 어플에 검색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공원에 딱 진입하셔서 조금만 걷다 보면 한 백 미터, 이백 미터 걷다 보시면은 왼쪽으로 케이블카 타는 곳이라고 있어요. 그쪽으로 가시면은 케이블카를 타실 수 있습니다. 예, 근데 요금이 조금 비싸요. 주차료가 일 오천 원이고요. 그리고 국립공원 입장료가 별도고 삼천오백 원입니다. 그리고 또 별도로 케이블카 왕복이 천, 만 천 원입니다. 만약 혼자 간다고 하면은 거의 만 구천오백 원이죠. 저는 혼자 가서 만 구천오백 원을 내고 왔습니다. 그리고 내려서 뭐 십 분밖에 안 걸으니까 네, 크게 뭐 힘든 거 없고 완전 산책 수준입니다. 아파트 오 층 정도 오르시는 수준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뭐 만약에 등산을 안 하시는 분들이랑 그 근처에 놀러 갔을 때 설악산에서 좋은 곳은 또 주전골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전 주전골이라는 곳도 제 영상을 제작을 했으니까 한번 보세요. 거기도 정말 예쁩니다. 전 여기보단 주전골이 더 예쁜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굉장히 좀 중요한 게 케이블카 안에서 보는 조망이 권금성 위에 올라서 보는 조망만큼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케이블카에서 자리를 잘 맞는 게 중요합니다. 표를 끊자마자 올라가서 줄을 서는 걸 저는 추천을 합니다. 최소 십 분 전? 십 분 전엔 줄을 서시는 걸 추천을 합니다. 자세한 건 어디에 서면은 조망이 좋은지는 제가 좀 이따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그리고 권금성 외에도 케이블카 내리는 곳에 있는 네, 거기 전망대가 일 층에도 있고 이 층에도 있거든요. 거기도 놓치지 마시고 보시고 오시는 걸 추천을 합니다. 네, 여기까지만 보시면 뭐 필요한 정보는 다 보신 것 같고요. 네, 간단하게 제가 뭐 사진 한 장씩 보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가 설악동 탐방지원센터 국립공원 입구죠. 네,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주차장 내리시면 이 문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여기서 표를 사서 들어갑니다. 두당 삼천오백 원이고 현금이라고 되어 있는데 카드도 된다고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카드를 냈더니 제가 갔을 때는 카드기가 고장났다고 하면서 안 된다고 해서 현금을 냈습니다. 미리미리 예, 현금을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들어가시면 이 설악산 국립공원 마스코트가 있고 조금 더 들어가시면 이쪽 방향으로 쭉 직진하시면 됩니다. 한 백 미터, 이백 미터만 가시면 돼요. 네, 여기가 권금성입니다. 자세히 보시면은 케이블카 내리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가 권금성이에요. 여기서 내려서 여기로 가서 경치를 보는 겁니다. 네, 가시다 보면은 이렇게 왼쪽으로 케이블카 탑승장이라는 표지판이 있고요. 네, 그쪽을 따라서 왼쪽으로 들어가 보시면은 네, 이렇게 케이블카 타는 곳이 있습니다. 일 층에서는 표를 끊고요. 여기 이 층에서는 케이블카를 타는 겁니다. 일 층에 들어가서 표를 끊으면 되고요. 네, 맞은편에 보시면 예전에 사용하던 케이블카를 이렇게 전시해 놨습니다. 네, 여기가 이게 설악산 관광 안내도죠. 여기 케이블카 타는 곳에서 권금성까지 가서 구경하는 겁니다. 케이블카 타시고 다른 곳도 기회가 되시면은 뭐 방문해 보시는 거 좋은 것 같습니다. 토왕성 폭포도 엄청 예쁘고요. 그리고 울산바위도 엄청 예쁘고요. 비선대도 예쁜데 비선대보단 저는 뭐 다른 데가 좀 좋은 것 같아요. 예, 신흥사도 있고요. 여기 큰 불상도 있습니다. 네, 다른 것도 기회가 되시면 한번 보세요. 예, 들어가시면 요금은 만 천 원이고요. 소인은 칠천 원이고, 네, 운영 시간은 계절별로 조금 다를 수도 있는 것 같은데 현재 이천이십 년 칠월 기준으로 아침 아홉 시부터 저녁 다섯 시 반까지입니다. 그리고 바람이 불거나 이러면은 운행을 중단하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저는 아홉 시에서 네 번째 거죠. 오 분마다 한 대씩 있더라고요. 네, 아홉 시 이십 분 걸 탔습니다. 네, 이 층에 올라가시면 이렇게 요번 거, 다음 거가 이렇게 줄을 섭니다. 그래서 여기가 딱 있으면은 빨리 줄 서시는 게 좋아요. 저는 그래서 줄을 서서 탔고요. 예, 주변에 보시면 이렇게 기념품 샵도 있고 뭐 카페도 있고 그렇습니다. 음, 네, 타기 시작하면 경치가 좋아집니다. 좋은 자리 맞는 게 좋다고 말씀드린지 알겠죠? 네, 최대한 이 들어가셔서 한 시 방향 그쪽에 모서리에 탁 붙으세요. 그 자리가 제일 명당입니다. 네, 여기가 울산바위가 보이는데 울산바위가 위에 올라가도 잘 안 보여요. 네, 이렇게 케이블카에서가 오히려 잘 보입니다. 이게 얼룩이 진 게 케이블카 <laughs> 창문에 있는 얼룩이죠. 그래서 울산바위 보려면은 자리를 잘 잡으시는 게 좋습니다. 이쪽이 케이블카 탄데요. 요쪽 왼쪽, 그러니까 여기 불상 있는 방향 쪽이 좋습니다. 네, 올라가시다 보면 또 왼쪽으로 이렇게 또 기암괴석이 있어요. 이쪽도 예쁘긴 합니다. 안 되면 이쪽으로 자리 잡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쭉 올라가고 내리면은 이렇게 길이 있고요. 이렇게 따라 나가면은 네, 이렇게 갑니다. 하시면 이 층에 전망대가 있는데 전망대에서 보고 가셔도 되고 갔다 와서 전망대를 보셔도 되고, 그렇습니다. 저는 갔다 와서 전망대를 봤어요. 네, 그래서 건물을 나가면 이렇게 오르막길이 조금 있고요. 오르막길 갔다가 조금 또 평지를 걷다가 또 살짝 오르막이 있다가 약간 경치가 보이는 거 싶은데 여긴 좀 별로고, 또 오르막을 막 오르면요, 이게 마지막 오르막입니다. 여기까지만 탁 오르면은 네, 여기가 권금성입니다. 여기 이 둘레를 보면서 구경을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여기 왼쪽으로 보면 어떤 풍경이 보이냐라고 하면은 네, 이런 식으로 외설악 부분, 그러니까 공룡능선 부분이 보입니다. 네, 이게 공룡능선이죠. 네, 역시 설악산은 설악산이에요. 설악산의 아름다운 경치를 등산 안 하고 해발 칠백 미터에서 볼 수 있다라는 거는 저는 꽤 가-, 만 천 원의 가치 정도는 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공룡능선이고 일이칠오봉이고 이거 만물상이라고 하네요. 나한봉, 마등령 뭐 이런 명칭이 있다고 합니다. 뭐 다양한 바위가 있습니다. 예, 사진 찍을 스팟은 많은 것 같아요. 곳곳에서 사람들이 사진을 찍고 있으니까 사람들 없는 스팟을 찾아서 사진을 딱 찍으면 돼요. 예, 이렇게 출입금지 같은 거 나오면 안 좋죠. 네, 여기를 이렇게 찍고 싶었는데 저는 사람이 없는 순간을 못 찾아서 그래갖고 아까 보여드렸던 사진은 구매를 해왔습니다. 네, 그리고 속초 방향을 보고 찍은 사진입니다. 속초 방향도 예쁘죠. 네, 이게 권금성 바위, 그 아까 큰 바위입니다. 네, 아래쪽을 보고 찍으면 이런 view가 나오고 속초 방향이고요. 네, 이렇게 곳곳에서 사람들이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사람 없는 곳에 가서 사진을 찍는 게 스킬입니다. 네, 광각으로 찍어본 사진이고요. 예, 넓고 멋있어요. 근데 여기 돌이어갖고 조금 경사가 있는 곳은 끌어올 수가 있으니까 등산을 안 신고 가셨으면 조심조심 다니시면 됩니다. 네, 밑에서 찍은 사진이고요. 충분히 사진 찍고 충분히 보고 가시면 되고요. 어, 케이블카 내려서 여기 정상까지 거의 땡볕입니다. 그리고 여름철에 가시거나 아니면 햇볕이 강한 날에 가실 때는 모자나 양산 같은 걸 꼭 들고 가시는 걸 추천을 합니다. 네, 다시 내려오시면요, 여기가 케이블카 건물인데 오른쪽으로 이렇게 탁 돌아가면 여기 전망대예요. 전망대를 가보시는 걸 추천을 하는 게 일단 속초 방향 자체도 보기가 좋은데, 네, 속초 방향이죠. 네, 이거는 근데 위에서 보는 거랑 크게 차이 없는 것 같아요. 네, 이것도 반대 방향이고, 근데 울산바위가 여기서 제일 잘 보입니다. 근데 너무 아쉬운 게 이 케이블카 줄이 이렇게 돼 있어갖고 왜 자리를 이렇게 잡았는지 좀 아쉽더라고요. 네, 케이블카에서 자리를 잘 잡으시는 게 최고입니다. 네, 울산바위가 아, 이게 참 경관을 해쳐요. 이렇게 보입니다. 이거는 일 층 전망대에서 본 거고요. 이 층 전망대로 올라가면은 이런 식의 view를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가 케이블카 타는 데죠. 네, 여기도 한번 올라가 보시고요. 그리고 다 옆에 보시면 뭐 노적봉이니 동해바다니 설악쌍천이니 이런 전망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예쁩니다.
가볼 만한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다 보셨으면은 이제 케이블카 타고 오시면 되고요. 이렇게 타잖아요. 그러면은 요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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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위쪽, 이쪽, 이쪽에 딱 붙으세요. 네, 딱 붙으시면은 이렇게 불상도 볼 수 있고요. 제가 내려갈 때는 그 자리에 붙었거든요. 그래서 영상 이 분짜리 한번 보시고, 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베트남에서 이거 유리, 바닥 유리로 된 거 탔다가 막 울었어. 무섭다.
네, 여기가 신흥사죠. 신흥사고 불상이고 여기가 울산바위고요. 울산바위가 케이블카에서 제일 잘 보입니다. 네, 이쪽이 설악동 입구 쪽이고, 아, 울산바위도 진짜 위험이 있는 것 같아요. 울산바위가 둘레가 사 킬로미터래요. 봉우리가 큰 거 여섯 개, 작은 거까지 합치면 삼백 개라고 하고, 제가 울산바위 편에서 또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남쪽엔 양양
옆으로 보면 또 이렇게 외설악 방면이 탁 보이죠.
길게 백담사가는 서쪽은 외설악,
또 타는 동안 여기서 또 뭐 이렇게 안내 방송이 나와요.
외설악이랍니다. 외설악에는 깔끔한 모습의
정말 예쁘죠? 저는 만 천 원 정도의 값어치 하는 것 같습니다. 롯데타워도 뭐 몇만 원씩 내고 타잖아요.
울산바위의 웅장함과 멀리 속초 시내와 동해바다의 푸르름을 마음껏 감상할 수 있습니다.
네. 네. 한 이, 삼 분이면 내려가요. 타는 거는 이, 삼 분밖에 안 됩니다.
여름엔 신록, 가을엔 병풍, 겨울엔 설경구도, 연중 어느 때나 설악산의 자연미와 풍경을 구경할 수
네. 아까는 제가 올라갈 때 보였던 도랑-, 동영상을 이렇게 찍으려면은 사람들 뒤통수가 <laughs> 보였잖아요. 그리고 사람들이 가려서 제가 뭐 키가 그렇게 작은 편은 아니어서 보는데 불편함은 없었는데, 네, 자리가 이만큼 중요합니다. 네, 여기가 신흥사입니다. 여기가 신흥사, 불상, 그리고 울산바위. 네, 이런 경치를 보고 내려오시면은요. 네, 이렇게 해서 내려오시면 되고요. 비선대라든지 아니면은 뭐 토왕성 폭포라든지 아니면은 울산바위 이런 데 가보실 분 가보시고, 아니면 차를 픽업해서 그리고 또는 버스를 타고 귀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설악산 권금성 케이블카 정보를 좀 안내해 드렸는데요. 어, 말씀드렸다시피 설악산의 아, 아름다운 경치를 정말 힘들이지 않고 케이블카로 편하게 볼 수 있어서 저는 굉장히 좋은 코스 같아요. 특히나 등산 안 하시는 분들이랑 같이 속초 부근을 놀러 갔을 때 같이 가기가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기회가 되시면 꼭 한번 가보시고요. 관련해서 뭐 궁금하신 거나 아니면 건의하실 내용 있으시면 언제라도 그렇듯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산타는 제이슨이었고요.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